좀 내리시고.
누구예요?
구독자, 구독자. 마스크 내리시고.
구독자 여러분,
마스크 내리지, 내리시고 조금만. 어, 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아빠 잘 지내시는지 궁금해 하시니까.
어, 우리는
발음 똑바로 아빠. 말을 똑바로 막, 어, 어, 중얼중얼 하셔가지고.
어, 개를, 개를 데리고 영가 어딘가,
개를 데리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개를 데리고 여기 어디야?
예. 문산.
아, 문산에 와 있습니다.
네, 뭐 하시느라고? 운동하시고, 예, 운동하시려고.
운동하고, 어,
그죠? 예. 그래도 이렇게 이제 토요일 아니면은 이렇게 아빠랑 그 라이브 할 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애들도 그렇고, 예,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를 시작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어, 아빠, 여기, 여기 좋아하시는 이유, 이곳을 좋아하시는 이유.
서울에서 가깝, 가깝고, 어, 다른 데는 다 한 시간 이상 이야.
서울에서 가까워? 한 시간인데? 네네, 맞아요. 그리고,
가깝고, 여기 농촌이 조용하고,
어, 조용하고,
어, 주위에 산이 있고, 어, 논도 있고, 밭도 있고, 그래서 대단히 기분이 좋습니다.
주위에 산도 있고, 예, 논도 있고, 밭도 있고, 예. 아, 아빠 이걸 보고 눈 감고 하시니까. 기분이 좋단 말을 눈 감고 하시니까 그렇지.
대단히 기분이 좋습니다.
어, 예, 기분이 좋아요? 여기 오면?
아,
또 여기 되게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제가 볼 때는 여기 오는 이유가 물이 엄청 깨끗해요. 그래서 애들 수영하기도 좋고, 아빠 발 담그기도 좋고, 어, 그래서 여기로 오죠. 그죠? 음. 아빠도 컨디션 되게 제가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빠가 살도 안 빠지시고 컨디션도 잘 유지하셔가지고, 아, 메이누님, 아버님이 행복해 보이신대요.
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 감사하대요, 메이누님. 고맙습니다. 칭찬해 주셔서. 그래서, 예, 저희 이렇게 이제, 어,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이제 아빠 한 바퀴 도셨죠? 몇 바퀴, 아, 두 바퀴 도셨어요?
좋아, 좋아. 어,
예, 지금 이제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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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기다리고 있어요. 저 음식, <clears throat> 점심 슬슬 기다리고 있고, 요새 코로나가 아빠 심해져가지고 더 아무데나 못 가겠는 거예요.
어,
요새 걱정돼서 또 특히 제가 애들도 가르치니까.
어,
아, 아빠 어제 제가 요새 너무 기쁜 게, 아, 네.
어,
아, 메이누님 제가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그 아빠 신 대표님 있잖아. 신 대표님 그, 어?
어,
그, 그, 그분 있잖아. 그 방송하시는 분. 어, 그 신 대표님 방송도 못 들어. 요새 거의 막 집에 오면요. 막 보통 열, 열한, 열, 최 빨라도 막 열한 시, 열두 시, 어제는 막 열두 시 반, 한 시 막 이렇게 오니까, 어, 이 볼 수가 없어가지고. 행운아!
행운! 행운아! 너 거기, 여기 있잖아, 엄마. 어. 아빠, 행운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 행운이가 열다섯 살이다 보니까 자꾸 깜빡깜빡 잊어버려.
음, 음,
이거 줘야, 아빠 이것 좀 저, 열어주서, 열어서 하나만 주세요. 이거 애들 좀 주게, 간식. 아, 네. 매이누님. 아니, 저 뭐 그렇게 아빠한테 막 최선은 잘하는지는 모르겠고 최선은 다하고 있어요. 아빠 확 여는 거야. 안 열어져? 도와드릴까요?
음.
이게, 아, 이게 여기, 어, 그거야, 거기. 어, 어, 어. 그래서 좀 빼주셔서 애 주게, 애들 주게. 어. 다시 닫아주세요. 아니, 아니, 이거 하나씩 주면 안 돼, 여기. 응. 아빠 이거 좀 잘라주세요. 먹기 좋게. 다이아나 주게. 아, 아빠 다이아나한테 입에 넣어줘도 되고 행운이 주면.
잘못됐나?
못, 아니, 그건 주세요. 그냥 다이아나 줄게. 어. 아빠 이거 잘라주세요. 이거. 이건 자를 수 있어. 응. 행운이 주게. 그지? 못 잘라? 어, 됐다. 하나는 행운이 주세요, 아빠가. 직접 행운이 주세요. 행운이 먹어. 어. 네, 그래서 아빠 그 기쁜 소식은 제가 가르친 애가 전교 전체 수석했어요.
음, 어,
그래서 어제 되게 감사하다고 저 덕분에 국어 실력 늘, 늘었다고 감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되게 보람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도 나한테 배워가지고 성적 올랐다고 하니까 또 어떤 애들은 뭐 자기가 잘나서 잘 봤다 이럴 수도 있잖아.
음, 음,
근데 그러지 않고 다들 선생님 때문에 성적 올랐다고 다들 얘기해주고 있어서 이제 약간 그런 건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빠.
음, 어, 음,
그리고 천안에 되게 유명 인사인 선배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음,
아빠 대원님, 인사, 인사, 대원님. 어? 우리의 대원님도 인사해 주셨어요. 안녕. 아, 귀여워. 어. 안녕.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잘못된 게,
귀엽지? 어. 그래서 아빠 이거 좀 잘라주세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제 아빠 진짜 이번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저의 진짜 고난의, 고난은 아니고 천안에, 어? 이제 아침 열한 시까지 가야 돼요.
어,
특강이 있어가지고 정말 그 뭐죠?
음,
어, 진짜 열세 시간 노동하면은, 어? 아마 그 법정 노동 시간을 넘어설걸?
음, 음,
<laughs> 법정 노동 시간을 넘어서는 거를 한 달간 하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아빠도 더 제가 일찍 나가게 되고 그 대신 그 뭐야 뭐야 방학이라는 게 무조건 한대요. 저는 이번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저희 아빠랑 방학 때는 좀 바다도 가까운 바다 그 인천 바다 이런 거래도 가서 아빠랑 맛있는 거 먹으려고. 음. 아빠 체중이 몇 킬로이신지 요새 안 재봤죠? 보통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대원님 맞아요. 저희 아버지 한 육십 킬로그램, 육십에서 왔다 갔다 유지하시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대원, 구독자 대원님이 아빠 그 킬로그램 수 좀, 아빠 이거 좀 죄송한데 이거 좀 해주세요. 그래서 학생들이 성적이 계속 오르고 있고요. 아빠 요새 새로운 이야기는 뭐냐면 공부를 어?
음,
천재였, 천재가, 천재였던 애가 있는데 너무 천재다 보니까 공부에 흥미를 잃어서 고삼 때까지 공부를 안 했는데 이제 수능 석 달 앞두고 그 천재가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어.
음, 어, 어, 어,
어. 그래서 나, 나한테 왔어. 근데 얘를 내가 얘를 안 받으려 그랬다?
음,
근데 막 엄마가 제발 좀, 아니 고삼 애를 받아달래. 그래서 아니 지금 시험이 석 달밖에 안 남았는데 대입 시험이 어?
어, 어,
안 받아주겠다. 가르치기에 너무 늦었다 이랬는데 그 수학 원장이 얘는 천재다.
어, 어,
자기도 지금 엄청 올려놨다.
어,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발 좀 한번 만나보라고 어머니도 막 부탁을 해가지고 그러면 애를 만나보고 결정하겠다고 했는데 애가 천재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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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그 일 등급 될 것 같아. 이거 완전 천재야.
음,
그래서 한 달 안에 어?
음,
제가 아빠 칠십 점인 애를 몇 점까지 올리는지 한번 봐주세요.
음,
제가 지금 구십 점 이상 도전합니다. 이번에.
음,
그래가지고 어 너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좀 잘라주세요. 얘네들 먹이려고. 예, 그래서 어 잘라서 절 주세요. 어, 행운이한테 뺏기면 안 되는. 그래서 약간 아빠 학원 애들 가르치는 게 완전 고, 고강도의 <laughs> 체력이 소모되긴 하는데 또 애들이 많지도 않아가지고 막 수업을 막 한 명 두고 하고 두 명 두고 하고 그러는데 어, 보람 있게 반응이 좋으니까.
어, 음, 음, 음.
행운아 여기. 응. 다이아나. 응. 지금 다이아나는 제가 못 움직이게 안고 있어요, 여러분. 아빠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게 어떻게 여름에 이제 다들 잘 지내시고 그러시라고 건강하게. 네.
여러분.
대원님 완전히 보람 있어요. 대원님. 애들이 성적이 다 올랐어요. 어, 어.
구독자 여러분, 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눈 뜨고 눈 뜨고. 구독자 여러분. 음. 네.
여러분, 날씨가,
와가지고. 어. 구독자 여러분 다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날씨가 덥고 이러니 건강에 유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어. 네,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어,
아빠 되게 잘 지내고 어, 계신, 계십니다. 아, 매누님 제가 대학 교수 하다가 아빠 케어하느라고 어, 안 한 지가 이제 대학 교수 안 한 지가 한 십 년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다시 대학을 갈 수가 없어요. 저희 아버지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를 어, 월화, 그러니까 일주일에 네 번만 일하고 돈도 벌면서 아빠를 케어할 수 있는 일이 학원이에요, 학원. 그래서 예, 학원을 지금 제 친한 애가 학원 어, 엄청 유명하게 하고 있어서 거기에 같이 저도 가서 월화 목금만 하고 있어요. 아빠 그러면 안녕.
어, 어.
안녕. 우리 다이아나가 나가고 싶어서 안녕. 다들 안녕히 계세요.